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대 후반이 된 남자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많은 일을 겪었는데요. 지금이 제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고난과 역경이 저에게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부자의 삶도 살아봤고 거지의 삶도 살아봤어요. 이렇게 극과 극의 두 삶을 살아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만큼 인생의 굴곡이 심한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듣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린 나이부터 사업가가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그렇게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고집을 피워서 사업을 했어요. 제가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의 의지도 있지만 부모님의 응원도 있었습니다. 제일 친한 친구들까지도 그냥 평범하게 취업하고 평범하게 여자 만나서 평범하게 결혼하라며 사업 준비하는 걸 그만두라고 말리기 일쑤였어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달랐습니다. 제가 사업을 하든 취직을 하든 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셨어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말이죠. 그리고 그 일에 대한 책임도 오롯이 제가 다 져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저는 사업을 하겠다고 더 굳게 다짐할 수 있게 되었죠. 당연히 이십 대 중반까지 친구들보다 훨씬 뒤떨어졌습니다. 다들 좋은 회사에 취직도 하고 나름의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지만 저는 매일 밤마다 사업 준비로 머리가 아팠으니 말이죠. 그런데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십 대 인생을 전부 제 사업에 바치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힘들었고 처음엔 많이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치만 이 악물고 했습니다. 밤잠 줄여가면서 하루 종일 사업 생각으로 머리가 아파오고 발품을 팔아가면서 투자자들이랑 미팅도 하다 보니 제 일상이 없어졌어요. 그런데도 시간이 지날수록 제 아이템이 입소문이 나서 투자를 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나오니 그런 거 다 필요 없었습니다. 제 인생이 곧 사업이었으니까요. 저는 점점 사업을 확장시켜 나갔고 결국 삼십 대 후반에는 직원들도 많이 있는 어엿한 회사 대표가 되었죠. 정말 바닥부터 차근차근히 올라온 거였어요. 그만큼 이 자리가 너무 값지고 소중했습니다. 사업이 커갈수록 확실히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여유로워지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제 아이템이 널리 퍼지고 인정받는 게 더 좋았습니다. 제 사업이 커지니 친구들도 하나둘씩 저를 인정해 주었고 저는 그토록 바랬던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대 때부터 저의 영혼을 갈아서 사업에만 몰두를 하다 보니까 어느덧 사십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동안 연애는 당연히 해보지 않았고 사람들을 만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주위 친구들은 다 장가가서 아이까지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저는 이제서야 제 주위를 둘러보게 되더라고요. 부모님도 어느덧 많이 늙으셨고 얼른 며느리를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업가가 되니 주위에서 선자리 제의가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거절했는데 이제 사업가로서 결혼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부 동반으로 할 수 있는 모임들도 많았고 저도 이제는 누군가의 곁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일 먼저 들어온 선자리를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런 자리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갔어요. 그 사람과 당장 결혼을 할 생각도 아니었고 단순하게 식사 자리를 가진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만난 여성분은 정말 어리셨어요. 저와 열 살은 넘게 차이가 나 보였는데 생각외로 저와 대화도 잘 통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대 차이가 안 나서 대화를 끊임없이 했네요. 사람들이랑 식사를 하면서 일 얘기를 하지 않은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았습니다. 여성분과 식사 내내 재밌고 행복했네요. 그리고 저희는 서로 무언가 맞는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 이후로도 계속 만났습니다. 다들 저보고 도둑놈이다 했지만 저는 상관없었어요. 저를 사랑해주는 여자가 있고 행복하니 그걸로 됐거든요. 제가 연애를 안 해봐서 밀당이라는 건 전혀 못했습니다. 그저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줬어요. 백화점에 갔는데 예뻐 보이는 가방이 있으면 그녀에게 사주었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예쁘다고 말한 신발이나 옷이 있으면 그걸 기억해두고 몰래 서프라이즈로 사주고 그랬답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해주고 싶었어요. 그렇게 저는 사랑을 표현했고 저희의 관계도 많이 발전되었답니다. 그녀와 만난 지 오래되었을 때 그녀가 제게 그러더라고요. 결혼하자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그녀가 먼저 저에게 결혼하자고 말해준 것이 저는 너무 기뻤거든요. 당연히 고민할 틈도 없이 결혼을 하자고 했고 저희는 속전속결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주위에서 뭐가 이렇게 급했냐고 혹시 속도 위반했냐고 장난식으로 물어봤지만 저희는 그런 것도 아니었고 단순히 서로 너무 좋아서 빨리 결혼했다고 대답했어요. 그만큼 저희는 서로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아내를 고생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 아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냅뒀어요. 아내가 다니고 있던 직장도 그만두고 한도 없는 신용카드를 쥐어준 뒤 마음대로 살라고 했죠. 당연히 아내는 제가 준 카드로 매일 백화점에 가서 몇백 몇천만 원씩 일시불로 긁었습니다. 저에게 결제 내역이 문자로 오긴 하지만 괜찮았어요. 아내가 이렇게 돈을 쓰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기분이 좋아지면 저는 그걸로 만족했거든요. 아내는 아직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친구들과 여행도 자주 갔고 술도 많이 먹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도 다 이해했어요. 매일 술 먹고 취해서 늦게 들어와도 괜찮았고 여행 가서 연락이 잘 되지 않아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아내를 사랑했으니 말이죠. 평생 제 옆에 있어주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랑한 여자가 저를 떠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바로 아내가 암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나이가 어려서 건강검진을 아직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제가 건강검진하러 가면서 아내와 같이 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결과에서 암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아내가 제 곁을 떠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검사 결과지를 들고 펑펑 울었어요. 자신이 죽으면 어떡하냐며 자기 버리지 말라며 오열을 했죠. 저는 그런 아내를 떠날 생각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옆에서 많이 도와줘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아내가 암 초기여서 약물로 치료할 수 있었고 술을 줄이고 식단만 제대로 지킨다면 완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늘 같이 가주고 아내보다 제가 더 아내의 식사 식단, 약 먹는 시간 등을 잘 체크해서 일일이 다 말해주었죠. 그만큼 아내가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와 아내가 함께 노력해서 아내는 암을 치유할 수 있었어요. 다행히도 정말 초기에 암을 발견해서 거의 일 년 만에 완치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예전처럼 아내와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할 줄 알았습니다. 아내는 그동안 사지 못했던 걸 잔뜩 카드로 긁어댔고 저는 일에 더 집중을 했죠. 그런데 이제 좀 행복해지려고 하니 다시 제 인생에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제 사업이 위태로워지기 시작했거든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대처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최대한 끝까지 붙잡고 있었지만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많던 직원들이 한순간에 직장을 잃고 저는 빚쟁이가 되었죠. 정말 단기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때 그저 머리가 새하얘지고 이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더라고요. 직원들도 펑펑 울면서 회사를 나갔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빚쟁이가 되어서 가지고 있던 집, 차 등등을 다 팔아야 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빨간 압류 딱지가 붙었죠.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너무 절망적이었고 세상을 살아갈 힘도 없었죠. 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서 딱 한 사람이 생각이 났어요. 바로 아내입니다. 저는 앞으로 아내를 어떻게 먹여 살려야 하나 고민했어요. 당장이라도 공사장에서 막노동이라도 뛰어서 밥벌이를 해야 하나 했죠. 아내가 당연히 제 옆에 있어줄 줄 알았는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나 봅니다. 저의 사업이 망한 순간 아내는 저를 벌레 보듯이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 이혼 서류를 주더라고요. 당장 도장 찍으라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아내가 암에 걸리고 힘들 때 옆에서 정성껏 보살펴줬는데 아내는 제가 힘들 때 떠나가려고 했습니다. 제가 아내한테 울고불고 매달려도 아내는 매정했어요. 저보고 더럽다며 당장 꺼지라고 했죠. 그리고 다른 남자와 만나며 벌써 새로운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안 좋은 일들이 한 번에 덮쳐오니까 정말 살고 싶지 않았어요. 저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을까 싶으면서 아무도 제 편이 없으니 답답하더라고요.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제가 이혼 서류에 도장을 안 찍고 계속 버티고 있었고 이혼 서류를 찢으면 아내는 바로 다른 이혼 서류를 들고 도장을 찍으라고 했습니다. 저랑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며 막말도 서슴지 않게 했죠. 이렇게 헤어지는 게 아내를 위한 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이혼을 했습니다. 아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저를 떠났고 저는 길바닥에 나앉게 되었어요. 지하철에서 박스를 깔고 잠을 청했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화도 내고 시비도 걸었지만 제가 잘 수 있는 곳은 거기밖에 없었어요. 땡전 한 푼도 없고 자존심도 없었기 때문에 거기서 며칠을 살았네요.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저희 같은 사람들을 먹게 해주는 무료급식을 먹고 지하철 밑에 앉아서 사람들한테 돈을 구걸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 몇백 몇천만 원은 고민도 하지 않고 결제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었는데 한순간에 저는 천 원 한 장도 쓰기 힘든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게 한 몇 달간 살았습니다. 배고픈 건 일상이 되었고 술 먹은 사람들한테 시비당하는 것도 그저 아무렇지 않게 되었죠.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한 대 맞고 합의금으로 돈을 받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예전과 많이 바뀌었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아무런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길을 걷다가 익숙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 완전히 거지꼴이었습니다. 며칠 제대로 씻지도 못해서 냄새도 많이 났고 떡진 머리에다가 면도도 못해서 수염이 덥수룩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전 와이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멀리서만 봐도 알아볼 수 있었어요. 저와 이혼했을 당시보다 더 화려해졌고 자신을 더 꾸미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옆에는 한 남자가 있었고 둘은 팔짱을 낀 채 다정히 걷고 있었죠. 저는 멀리서 그녀를 보고 발걸음을 멈추고 멍하니 보고 있었는데 저쪽으로 다가오던 그녀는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를 오랜만에 봐서 놀란 것과 동시에 제가 이렇게 거지 차림으로 있으니 많이 당황스러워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저도 모르게 인사를 하려고 팔을 들었는데 그때 옆에 있던 멋진 남자가 저를 보고 손가락질을 했어요. 저런 거지 새끼들은 내 눈에 안 띄면 좋겠어. 자기도 그렇지? 이런 말을 하며 제 앞을 지나가려고 했고 전 와이프는 그 말에 어, 어 그러니까 말이야 라며 제 앞을 쌩 하고 지나갔습니다. 저보다 나이는 한참이나 어려 보이는 젊은 남자가 대놓고 삿대질을 하며 저한테 거지 새끼라고 하는데 그 순간 정신이 차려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현실을 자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전 와이프 앞에서 이런 꼴을 보이고 있으니 자존감도 미친 듯이 바닥을 쳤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남은 인생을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어요. 이를 악물고 그들 앞에서 당당히 저를 내세울 수 있도록 말이죠. 저는 사업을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 했을 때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 주위 친구들에게 사정사정해서 겨우 사업자금을 마련했고 사업했을 때 알고 지냈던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어요. 다행히도 한번 해봤던 경험이 있으니 아주 조금은 수월했습니다. 하지만 초심은 잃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이를 악물고 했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업에만 열중을 하는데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정말 아름답고 성격도 너무 좋았어요. 그 당시에 저는 누군가를 만날 여유조차 없었고 그녀와 만날 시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스스로 제가 있는 곳까지 와서 저와 함께 있고 싶어 했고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던 저에게 자신이 돈을 더 내서라도 저와 함께 있어줬어요. 제가 그녀에게 얻어먹은 것도 많고 좋아한다고 표현도 잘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제 옆에서 제가 힘들 때마다 위로도 해주고 조언도 해주었죠. 그녀가 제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힘이 되고 큰 위안이었습니다. 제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멋지지도 않은데도 저를 좋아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죠. 그녀의 도움과 주위 사람들의 협조 덕분에 저는 사업을 다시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정말 꿈만 같은 인생인 것 같아요. 다시 예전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엄청나게 체계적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업을 했던 경험이 있으니 다른 투자자들도 저를 믿고 다시 투자를 했고 단기간에 금방 성공적인 사업가 자리로 갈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사업이 안정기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녀에게 청혼을 했어요. 힘들 때 제 옆에서 저를 위해주고 저를 믿고 끝까지 기다려준 게 너무 고맙다고 말이죠. 그리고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저의 진심을 말했습니다. 그녀는 저의 청혼을 받고 눈물을 흘렸고 저희는 정식적인 부부가 되었습니다. 아내한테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어서 예쁜 명품 가방과 신발, 옷 등을 많이 사주었어요. 가지고 싶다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은 걸로 제가 선택해서 자주 선물을 했죠. 그리고 한도 없는 카드를 쥐어주면서 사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전 와이프와 전혀 달랐어요. 오히려 저에게 진지하게 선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거든요. 제가 선물을 사주는 건 고맙지만 자기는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제일 놀란 건 카드를 쥐어줘도 아내는 쓰지를 않았어요. 해봤자 동네 분식점에서 떡볶이를 시켜먹는 정도랄까요? 그만큼 사치가 없었고 검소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내와 결혼하면서 정말 사랑이라는 게 뭔지 다시 배웠어요. 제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서 비싼 명품백을 선물로 주는 게 아니라 많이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배웠습니다. 이걸 나이 오십이 넘어서야 알았네요. 아내한테 저는 정말 많이 배웠고 이 여자와 만나기 위해서 지금까지 저에게 이런 고난이 있었나 싶습니다. 아내를 보면서 저도 같이 검소해졌고 돈을 흥청망청 쓰지 않게 되었어요. 결혼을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전 와이프가 저를 찾아왔어요. 아주 불쌍한 표정을 하고 저에게 다시 합치자고 했습니다. 저희 회사로 찾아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울고불며 저에게 매달렸죠. 저는 그 여자의 속셈이 뭔지 다 알기 때문에 너무 역겨웠습니다. 그리고 경비를 불러 그 여자를 쫓아냈어요. 그 여자는 쫓겨나면서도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다 미안해. 라며 계속 재결합을 하자는 말만 반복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 여자 앞에서 보란 듯이 제 와이프를 보여줬습니다. 여자가 봐도 제 와이프는 정말 아름답고 예뻐요. 그때 전 와이프의 표정을 보고 속으로 얼마나 비웃었는지 모릅니다. 사람 힘들 때 가차없이 떠나놓고 다시 예전처럼 돌아오니 저한테 매달리는 건 너무 속이 보이는 거 아닌가요? 그 여자와 만났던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깝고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아내 생각만 해도 부족할 정도거든요.
저는 새로운 사업가가 되기까지 몇 년이란 시간이 흘렀어요. 그동안 나이도 많이 먹었고 인생이 참 다사다난했던 것 같네요. 저희 부부는 주말이 되면 근처 동네로 소풍을 가거나 해요. 그리고 장날이 되면 시장에 가서 떡볶이도 먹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눕니다. 이렇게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앞으로 저는 아내와 평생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저의 인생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동안의 기억이 머릿속에서 주마등처럼 지나가네요. 정말 제 인생보다 더 힘들게 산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도 제가 겪었던 일들 덕분에 저는 새로 태어난 느낌이고 이렇게 제 옆에는 사랑하는 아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되려고 저를 힘들게 했나 보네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일 절대 겪지 않길 바랄게요. 배우자 꼭 잘 만나시고 상처 없는 인생을 사세요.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